식구분들 안녕하세요. 깨비입니다. 자, 오늘 가지고 온 가이드는요, 8인 레이드 11단 15단 추천 영웅입니다. 필수 영웅과 대처 영웅을 가지고 왔고요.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! 자, 추천 덱 카린, 루디, 샤이, 멜키르, 멜리사, 미스 벨벳이 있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딜러 같은 경우에는요, 루키, 연희, 레이첼, 챙첸, 델론즈 요런 애들이 있어주면 좋아요. 필수 영웅 같은 경우에는요, 샤이가 있고요. 샤이 같은 경우에는 궁 셔틀로 있어야 하고요. 없으면은 그만큼 딜이 안 박혀요. 그렇기 때문에 샤이가 필수 영웅이고요. 멜키르, 이게 분절이 갈수록 빨라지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15단계를 깨야 된다고 치면은 멜키르가 없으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멜키르가 필수입니다. 멜리사 같은 경우에는요, 반각이 있어서 딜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나 아니면 딜을 넣으시는 분들한테는 필수입니다. 쿨감템을 주면은 무한 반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쿨감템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. 대처 영웅 같은 경우에는요, 카린이 없어요. 이러면은 세레나나 이안을 넣으시고요. 고통받기 싫으면은 뽑는 게 이득이거든요. 근데 뽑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패스하고요. 카린 없이 15단계 깰 수 있는 분은 진정한 신컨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루디가 없다면은 케이드와 이안인데 루디는 양반이긴 해요. 근데 15단계를 갈 시에는 없으면 많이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루디도 어떻게 보면은 필수 영웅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대처 영웅 하나 더는 미스벨벳입니다. 자, 미스벨벳이 없으면은요, 뭐 루키, 연희, 레이첼, 챙챙이, 델론즈 쓰시면 되고요. 루키 사용 시 주의사항은 이속이 너무 빨라요. 컨이 힘드신 분들은 안 넣는 게 더 이득이지만은 컨트롤을 잘하시는 분이라면은 루키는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궁 덕분에 딜이 너무 좋기 때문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8인 레이드 11단 15단 추천 영웅이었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